안녕하세요. 개 쉬운 수능 내신어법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주관적인 그런 판단을 나타내는 동사 뒤에 that should 원형을 쓰는 그 가정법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 설명하려고 해요. 어, 주관적 판단 동사, 판단 동사, 판단 동사, 다음에 that 주어 should. 어, 이런 그 어법상에 대해 설명하려고 하는데, 이 주관적 판단 동사에는 시험용으로는 두 가지가 자주 나와요. 뭐냐면 suggest하고 insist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that should 원형을 쓰게 되는데 이걸 가정법이라고 이제 표현을 해요. 아, 근데 무슨 황당무계하게 가정법이냐? 이거 어디 봐도 if란 게 전혀 없는데, 아, 이게 사실은 어떻게 된 거냐면 가정법이라는 것은 제가 예전에 언급했다시피 주관적인 감정 판단을 나타내는, 감정 판단을 나타낸다겠죠. 근데 주관적 감정 판단을 나타내는 일반적인 방법으로서 if를 사용하지만 또한 동시에 조동사도, 그 조동사도 사용합니다. 조동사. 조동사도 사용하죠. 그래서 뭐 would라든지 뭐 could라든지 이런 조동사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내가 새라면 나 날아가 버릴 텐데, 도망쳐 버릴 텐데, 이런 식으로 감정을 표현할 때 뭐뭐 할 것이다 할 때 이처럼 조동사 would를 써서 이 감정 판단을 표현하게 됩니다. 그런데 영어에서 이런 주관적인 감정 판단을 나타내는 가장 강력한 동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조동사가 있는데 그 주관적 감정 판단을 가장 강력하게 나타내는 조동사가 뭐냐면 바로 shall입니다. Shall은 굉장히 강력한 그런 주관적인 판단을 나타내는데 예를 들면 shall he come? 하면은 그가 올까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런 뜻은 아니고 상대방의 주관적인 의지, 주관적인 판단을 물어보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Will you let him come? 이런 뜻이에요. 아, 당신은 그를 들어오게 하겠습니까? 들어오도록 하겠습니까? 이걸 갖다가 shall을 써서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shall이라는 조동사의 과거 형태인 should, 이 should를 써서 이 주관적인 감정 판단을 나타낸다 해서 이걸 갖다가 가정법이라고 부르는데 조심해야 되겠어요. 이 주관적 감정 판단 동사 다음에 이 should를 쓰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첫 번째를 잘 봅시다. 일단 사실관계가 아니에요. 비사실관계일 경우, 현실이 아닌 비사실관계. 비사실관계일 경우 이때는 suggest라든지 제안하다, 주장하다. 이거 다음에 that 주어 should 원형을 씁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가정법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이에 반해서 사실관계일 경우에는 사실관계일 경우 이때는 suggest라든지 insist 다음에 that 주어 직설법을 쓰게 돼요. 이건 제가 방금 전에 언급했다시피 이건 가정법이라고 일반적으로 표현합니다. 주관적인 감정 판단을 나타내는 가장 강력한 동, 조동사인 shall의 그런 과거형을 쓴, 쓴다고 했어요. 실제로 예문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요. I suggest that you should not go. 난 네가 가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제안한다 이런 뜻이죠. 이걸 갖다가 이렇게 써도 됩니다. should를 생략해서 I suggest that you not go 이런 식으로 써도 전혀 무방해요. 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걸 갖다가 좀 다르게 이제 표현해서 with evidence 어, 증거를 가지고 I suggest that 뭐 you kill the dog. 이때는 증거라는 부분이 확실히 있죠. 확실히 증거에 의해서 입증된 사실을 나타내죠. 이처럼 사실관계를 나타낼 때는 직설법, 이렇게 killed 이런 식으로 사용을, 사용을 하게 되고 전혀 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될 부분은 비사실관계, 사실관계가 아니면은 이 should 원형을 쓰든지 아니면 should를 생략하고 그냥 원형을 쓰든지. 어 근데 사실관계일 경우 뭐 evidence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팩트라든지 이런 게 다 주어져요. 그러면은 뒤에 그냥 직설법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사항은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이 있어요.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 여기서는 미래 대신 현재를 쓴다고 해요. 미래 대신 현재를 쓰는데 이게 시험적으로 굉장히 중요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여러 가지 견해가 있어요. 이 왜 이렇게 형성되는지 그 설명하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지만 어 그냥 한 가지 정도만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렇게 된 거예요. If it will rain, you will come. 비가 오면 너 돌아오게, 돌아올 것이다. 이런 말이죠, 지금. 근데 여기 이렇게 쓰면 이게 틀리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여러 가지 여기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견해가 있지만 한 가지 견해를 소개해드리면 일단 여기에 will이라는 미래를 나타내게 되죠. 미래를 나타내고 여기에 will을 쓰게 된다면 이게 중복이 된다. 그래서 영어에서 이 양자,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은 주절과 매우 강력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굳이 중복해서 쓸 필요가 없다. 중복해서 쓰면은 오히려 문장 효율성을 떨어뜨리게 되지 않느냐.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if it rains You will come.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를 쓰는데 어, 여러 가지 견해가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 견해로서 어, 이렇게 쓸데없는 중복을 막기 위해서 미래 대신 현재를 쓰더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